간다.
통행료는 3,600원입니다.
오늘은 이케아 데이트하려고 이케아 왔어요. 뭐 하십니까? 바리스타이신가요? <laughs> 뭐해?
키보드가 왜 그래?
지금 카페 와서 뭐 하시는 거야?
다 붙어있어.
빨리 가자. 민영아, 뭐해? <laughs> 너 모르지, 오빠?
야, 이거 뭐야?
어? 바보냐? 오빠, 여기 우리 애기 텐트 해주자. 나중에 이렇게. 어? 집중하고 있니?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너의 비밀을 여기다 말해본다. 가자.
나도 사줘.
애기가 아니야. 애기.
오빠, 나 이거, 오빠 이거 사줘.
뭐? 나 지갑 놓고 왔어. 진짜 사줘?
들어봐.
아니, 카카오페이 되겠다.
귀엽다.
사줄까?
사줘.
또.
오빠 이제 저희 뭐 하러 가죠?
오늘 이승우랑 조현우 팀 경기 보러 왔어요.
저희 축구 볼 거예요. 근데 7시 경기인데 7시 경기잖아.
이거 들어가도 되나?
야구 저기 한다. 지금 야구 여기 하고 있어요. 잘 안 보이네.
우리 2시간 동안 야구 보고 나올까?
못 보잖아.
티켓을 여기서 일반 하면 되지.
그래도 좋다. 오, 멋있어. We are 수원FC. 이승우 사진 찍고 싶다.
이승우.
그럼 저희 좀 이따 켤게요. 이승우. 저희 시간 많이 남아서 팬스토어 가서 구경하려고요.
이승우 거다. 이쁘네. 이승우.
색깔이 뭔가 다른 건데? 응? 뭐가 달라?
이승우.
여러분, 지소연 선수 팬 사인하는 데서 줄 서서 사인 받으려고요. 이거 이승우가 쏜다고 줬어요.
힘찬 박수와 함성으로 헬스파크의 전사들을 맞아주시기 바랍니다. 네, 경기 시작에 앞서서 한국 여자 축구의 레전드 지소연 선수의 국내 무대 복귀를 축하하는 마음을 담아 만나기 위해 오늘 경기에 나서는 양팀 선수들이 도전하고 있습니다. 관중 여러분께서는 다시 한번 큰 드디어 수원의 첫 골이 들어갑니다. 오늘 수원FC 첫 골이.
골이다. 아.
1대1.
축구 감독하는 오빠.
영상 찍기 바쁜 민지씨.
정동호 과 함께 오늘 경기가 종료되었습니다. 최선을 다해 열심히 싸워준 우리 수원의 전사들에게 여러분 아낌없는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수원이라는 이름 홈경기 안내입니다. 6월 21일 30분 종합운동장에 실시간 홈경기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관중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참여를 부탁드립니다.
정상 처리되었습니다.